저는 이제 그림마카롱 팀을 운영하고 있고 대전에서 교육청하고 대전문화재단하고 연계를 해서 학교 정규 교과 과정 미술 시간에 이제 들어가는 예술 융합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올해는 이제 깜깜이의 비밀 편지라는 타이틀로 해서 아이들의 감정 표현을, 마음을 예술로 좀 표현하고 해소하면서 행복을 좀 찾아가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는데, 미얀마에서 이제 온 그 실들을 이용을 하여서 아이들한테 이제 어떻게 좀 힘이 되었는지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예술을 통해서 아이들의 마음을 열고 다른 나라의 전쟁이나 고통 겪는 아이들과 공감하고 좀 연결 지어주는 과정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저희는 깜깜이 비밀편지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술 형식을 좀 활용하여서 아이들의 감정과 마음을 표현하고 해소하고 행복을 찾을 수 있도록 좀 도와주는 편이고요. 색깔이나 움직임, 그리고 이야기, 예상 밖의 재료들, 그리고 미얀마에서 온 이 작은 실까지 모든 것들을 좀 활용하여서 아이들의 창의성이나 감정 표현 능력을 좀 촉진하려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프로그램은 미술이나 무용의 기술적인 실기 능력을 향상시키는 거는 좀 다르고요. 예술적 언어를 이용을 해서 마음을 표현하고 이해하는 거에 좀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프로그램에서 이제 미얀마 실을 통해서는 아이들이 다른 나라에서 지금 전쟁으로 인해서 고통을 겪는 아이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것과 공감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연결을 할 때 시를 사용을 하면서 프로그램을 이제 진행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이런 프로그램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굉장히 마음의 해소나 변화되는 것들을 교육청에서 좀 인지를 하시고, 관평초등학교에 이제 선생님이 지금 안타깝게 그렇게 되신 것 때문에 그 학년 때가 5학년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충격을 좀 받은 5학년 친구들 전 반 친구들을 위해서 마음을 보듬어주는 예술 힐링 프로그램을 교육청에서 좀 요청을 하셔서 저희도 이제 그 안에 들어가서 아이들하고 감정을 해소하고 이해하고 함께 아픔을 공감하는 수업을 이제 진행을 했었었고요. 그래서 저희 프로그램을 통해서 예술을 통해서 마음을 표현하고 또 다른 나라에서 아이들과의 연결을 하는 것들이 아이들한테는 좀 큰 힘이 되고 있고, 저희가 이런 이제 작은 실처럼 다른 나라에서 온 이야기들을 함께 공유하면서 다른 사람들의 아픔을 이해하는 과정을 굉장히 이제 좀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은 예술을 통해서 좀 행복을 찾고 다른 이들과 연결하면서 자신의 마음을 표현하는 방법을 배워가고 있어서 저희 프로그램에서는 이 작은 실처럼 마음을 좀 묶어주고 아이들한테 힘이 되는 그런 수업을 진행을 하고 있고요. 또 참여하는 예술가들도 아이들을 통해서 나의 어린 시절을 좀 투영해보고 내가 치유받는 경험을 좀 하게 되었고, 우리가 어렸을 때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우리가 바라던 그런 어른의 모습이 되어주자라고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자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것들은 이제 좀 모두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작업을 진행 중이랍니다. 네, 저는 여기까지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저희 저번에도 한번 말씀해 주셨었죠?
아, 네네, 맞습니다.
아, 이게 약간 힐링 프로그램 이런 식으로도 진행이 될 수가 있나 봐요.
네, 저희가 처음에는 그냥 예술을 융합해서 가자는 취지였는데, 이제 3, 4학년, 초등학교 3, 4학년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그 시기에 친구들이 자기의 자아가 커지면서 타인하고 좀 갈등이 이제 시작되는 시기인데, 아이들이 이제 코로나를 겪고 하면서 감정 표현이 되게 서투르고 남에 대한 이해가 굉장히 떨어져서 갈등이 굉장히 잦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예술로 풀어갈 수 있는 방법을 우리가 좀 제시를 해주면은 좋지 않을까라는 이유로 이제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